대표적인 충청도 출신 정치인이었던 이완구 전 국무총리가 시월 십사일 별세했다. 향년 칠십일 세. 이완구 전 총리는 이천십이 년 초 혈액암의 일종인 다발성골수증을 진단받은 후 골수이식을 받고 건강을 회복했다가 이천십육 년에 이어 최근에도 혈액암이 재발해 투병 생활을 이어온 것으로 전해졌다. 병세가 악화된 이 전 총리는 서울 모 병원에 입원해 며칠간 의식이 없을 만큼 위독한 상황에 처했다가 결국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. 충남 청양 출신인 이완구 전 총리는 한때 포스트 제이피 김종필 전 국무총리로 불릴 만큼 충청권을 대표하는 대권 주자로 거론됐다. 박근혜 정부 시절 여당 원내 사령탑에 이어 국무총리 직에까지 오르며 승승장구했다. 그러다 이천십오 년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의 로비 사건으로 불리는 이른바 성완종 리스트 사건에 연루돼 칠십 일 만에 불명예 퇴진했다. 이완구 전 총리는 고성완종 전 회장으로부터 삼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. 이천십칠 년 대법원에서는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이후에는 사실상 정계를 은퇴했다. 자신과 성완종 전 회장과의 의혹을 보도한 언론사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냈으나 패소하기도 했다. 빈소는 서울성모병원 장례식장이다. 발인은 십육 일, 장지는 충남 청양 비봉면 양사리 선영이다. 강나연 콜론 내연, 캥의 터프포스트, 케야.